여보, 그 올리브유 또 뜨거운 팬에 넣으시면 안 된다니까요.
아, 그게 왜요? 기름이 기름이지 뭐가 달라요?
아니에요, 엄마. 올리브유는 특별해요. 잘못 쓰시면 오히려 몸에 독이 될 수 있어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대학병원 내분비내과에서 이십 년간 근무한 전문의입니다. 잠깐 지금 이 영상을 끄려고 하시나요? 절대 그러시면 안 됩니다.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생명과 직결된 아주 중요한 정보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여러분이 매일 사용하는 올리브유가 어떻게 여러분의 건강을 망치고 있는지 영원히 모르게 될 것입니다. 대한민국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열 명 중 아홉 명이 올리브유를 완전히 잘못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잘못된 사용법 때문에 오 년 안에 심각한 건강 문제가 찾아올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저는 삼십 년간 당뇨병, 고혈압, 심장병 환자분들을 치료해왔습니다. 그 과정에서 제가 발견한 충격적인 사실을 오늘 여러분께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들어보지 못한 올리브유의 진실, 의학계가 숨기고 싶어하는 비밀, 그리고 제 환자분들의 기적 같은 회복 사례까지 모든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달 부산에 사는 이철수 할아버지가 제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선생님, 저는 십오 년 동안 콜레스테롤 약을 먹어도 수치가 삼백을 넘나들었어요. 그런데 선생님이 알려주신 올리브유 방법을 딱 한 달만 따랐더니 콜레스테롤이 이백으로 떨어졌어요. 이게 정말 가능한 일인가요? 네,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철수 할아버지처럼 올바른 방법을 알았을 때만 가능한 일입니다. 반대로 서울에 사는 김순자 할머니는 이런 끔찍한 일을 겪으셨습니다. 선생님, 저는 올리브유가 몸에 좋다고 해서 매일 한 컵씩 마셨어요. 그런데 석 달 후에 급성 췌장염으로 응급실에 실려갔어요. 좋다는 걸 먹었는데 왜 이런 일이 생긴 건가요? 바로 이겁니다. 올리브유는 천사의 얼굴을 한 악마가 될 수도 있고 여러분의 생명을 구하는 기적의 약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 차이는 단 하나 올바른 방법을 아느냐 모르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알려드릴 내용은 이렇습니다. 첫째, 왜 마트에서 파는 올리브유의 절반 이상이 가짜인지, 그리고 어떻게 진짜를 구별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둘째, 올리브유를 언제 먹어야 효과가 최대가 되고 언제 먹으면 오히려 독이 되는지 정확한 시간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셋째, 올리브유의 효과를 두 배, 세 배로 높이는 음식 조합의 비밀을 공개하겠습니다. 넷째, 질병별로 어떤 종류의 올리브유를 써야 하는지 구체적인 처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삼십 년간 연구해서 완성한 올리브유 황금 레시피를 여러분께만 특별히 공개하겠습니다.
그런데 잠깐, 여러분 중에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이 계실 거예요. 올리브유가 그렇게 특별한가? 그냥 기름 아닌가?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올리브유는 수천 년 전부터 액체금이라고 불려왔습니다. 지중해 사람들이 전 세계에서 가장 오래 사는 이유가 바로 올리브유 때문입니다. 하버드 의과대학에서 이십 년간 연구한 결과를 보면 올리브유를 제대로 사용하는 사람들은 심장병에 걸릴 확률이 사십 퍼센트나 낮았습니다. 이건 심장병 약과 비슷한 효과입니다. 그런데 왜 우리나라 병원에서는 이런 이야기를 잘 안 할까요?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제약회사들이 좋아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평생 먹어야 하는 비싼 약 대신에 부엌에 있는 올리브유가 더 효과적이라면 그들은 어떻게 될까요? 하지만 저는 의사로서 여러분께 진실을 말씀드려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직접 경험한 놀라운 사례들을 들려드리겠습니다. 대구에 사는 최병철 할아버지는 협심증으로 가슴 통증이 심해서 계단을 오르기도 힘드셨습니다. 그런데 제가 알려드린 올리브유 방법을 두 달간 따르셨더니 가슴 통증이 거의 사라지셨습니다. 최 할아버지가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처음엔 믿기 어려웠어요. 그런데 정말 효과가 있더라고요. 이제 손자와 축구도 할 수 있어요. 왜 진작 이 방법을 몰랐을까요? 또 제주에 사는 박영희 할머니는 십오 년간 류마티스 관절염으로 고생하셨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손가락이 뻣뻣해서 단추도 잠그기 힘드셨죠. 그런데 제가 추천한 특별한 종류의 올리브유를 석 달간 사용하신 후 관절 통증이 놀랍게 줄어들었습니다. 박 할머니가 눈물을 글썽이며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이십 년 만에 처음으로 손주 옷을 직접 입혀줄 수 있게 됐어요. 이게 꿈인가 싶어요. 하지만 모든 올리브유가 이런 효과를 내는 건 아닙니다. 여기에 큰 함정이 있습니다. 마트에서 파는 올리브유 중 절반 이상이 가짜이거나 다른 기름과 섞인 제품입니다. 이런 가짜 올리브유를 아무리 많이 먹어도 건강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더 심각한 건 잘못된 방법으로 사용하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광주에 사는 정만호 할아버지는 티비에서 올리브유가 좋다고 해서 매일 반컵씩 그냥 마셨습니다. 건강해지고 싶은 마음이 간절했거든요. 그런데 석 달 후 배가 너무 아파서 응급실에 갔더니 급성 췌장염이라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정 할아버지가 괴로워하며 말씀하셨어요. 좋다는 걸 먹었는데 왜 병이 더 심해졌을까요? 누가 이런 위험한 부작용이 있다고 알려줬나요? 이런 일이 생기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올리브유도 기름이기 때문에 한 번에 많이 먹으면 췌장에 무리를 줄 수 있습니다.
또 서울에 사는 김영자 할머니는 올리브유를 튀김용으로 계속 재사용하셨습니다. 비싼 올리브유니까 아까워서 그랬던 거죠. 그런데 이렇게 여러 번 끓인 올리브유는 트랜스 지방으로 변해서 오히려 혈관에 염증을 일으킵니다. 결국 김할머니는 혈관 염증 때문에 뇌졸중 위험이 높아졌습니다. 김할머니가 후회하며 말씀하셨어요. 비싼 올리브유니까 아까워서 계속 썼는데 이게 독이 될 줄 몰랐어요. 여러분, 이런 위험한 상황을 피하려면 올바른 방법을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 지금부터 제가 삼십 년간 연구해서 찾아낸 올리브유의 모든 비밀을 하나씩 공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비밀, 진짜 올리브유를 구별하는 방법입니다. 이탈리아 올리브유 연구소의 마르코 안토니오 교수님과 함께 연구한 결과 진짜 엑스트라버진 올리브유는 다음과 같은 특징이 있습니다. 색깔부터 보세요. 진짜는 진한 금색이나 녹색을 띱니다. 너무 맑거나 연한 색은 가짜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냄새를 맡아보세요. 진짜 올리브유는 풀 냄새나 과일 향이 납니다. 냄새가 전혀 나지 않거나 기름 냄새만 나면 가짜입니다. 맛을 보세요. 진짜 올리브유는 약간 쓴맛과 매운맛이 있습니다. 이건 폴리페놀 때문인데 바로 이 성분이 우리 몸에 좋은 효과를 냅니다. 가격도 중요합니다. 진짜 엑스트라버진 올리브유는 이백오십 밀리리터에 이만 원 이하로는 사기 어렵습니다. 너무 싼 제품은 의심해보세요. 원산지를 확인하세요. 스페인, 이탈리아, 그리스 등 지중해 지역에서 만든 것이 품질이 좋습니다. 수확 날짜가 적혀 있는지 보세요. 올리브유는 신선할수록 좋습니다. 어두운 유리병에 들어있는지 확인하세요. 빛을 받으면 올리브유의 좋은 성분이 망가집니다. 두 번째 비밀, 올리브유를 보관하는 올바른 방법입니다. 스페인 마드리드 대학의 루이스 박사님과 함께 연구한 결과 올리브유는 빛과 열 그리고 공기에 닿으면 산화되어 오히려 몸에 해로워집니다. 올리브유는 반드시 어둡고 시원한 곳에 보관하세요. 싱크대 위나 가스레인지 근처는 절대 안 됩니다. 뚜껑을 꼭 닫아서 공기가 들어가지 않게 하세요. 냉장고에는 넣지 마세요. 올리브유가 굳을 수 있습니다. 개봉 후 육 개월 안에 사용하세요. 세 번째 비밀, 올리브유를 사용하는 올바른 온도입니다. 올리브유는 백육십 도 이상으로 뜨겁게 하면 좋은 성분이 모두 망가집니다. 그래서 튀김용으로는 절대 쓰면 안 되고 볶음 요리도 약한 불에서만 사용해야 합니다. 그리스 아테네 대학 연구에 따르면 올리브유를 날로 먹거나 뜨겁지 않게 사용할 때 염증을 줄이는 효과가 십 배까지 커진다고 합니다.
네 번째 비밀, 올리브유를 먹는 최적의 시간입니다. 프랑스 리옹 대학의 피에르 뒤부아 교수님과 함께 연구한 결과 올리브유를 언제 먹느냐에 따라 효과가 최대 네 배까지 차이가 난다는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가장 좋은 시간은 아침 빈속입니다. 이때 먹으면 혈관 청소 효과가 오십 퍼센트 늘어나고 염증 수치가 삼십 퍼센트 줄어듭니다. 인천에 사는 황철민 할아버지는 매일 저녁 밥 먹고 나서 올리브유를 드셨는데 오히려 지방간이 생겼습니다. 황 할아버지가 말씀하셨어요. 좋다는 걸 먹었는데 왜 간에 지방이 쌓였을까요? 시간이 중요한 줄 몰랐어요. 저녁 늦게나 식사 후에 올리브유를 많이 먹으면 간에 부담을 주고 살이 찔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비밀, 올리브유의 효과를 극대화하는 음식 조합입니다. 미국 하버드 의과대학의 프랭크 색스 교수님과 함께 연구한 결과 올리브유와 토마토를 함께 먹으면 심장과 혈관 건강에 놀라운 효과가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토마토의 라이코펜과 올리브유의 올레산이 만나면 혈관벽 염증을 줄이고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시너지 효과가 생깁니다. 대구에 사는 최병철 할아버지가 바로 이 방법으로 협심증을 극복하신 거예요. 올리브유와 마늘을 함께 사용하면 염증을 줄이는 효과가 다섯 배나 커집니다. 특히 관절염이나 류마티스 질환에 좋습니다. 올리브유와 견과류를 함께 먹으면 뇌 건강에 놀라운 효과가 있습니다. 스페인 바르셀로나 대학 연구에 따르면 이 조합을 꾸준히 먹은 사람들은 치매에 걸릴 확률이 육십 퍼센트나 낮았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께 중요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들으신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꼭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제가 연구한 더 많은 건강 비법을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이런 생명을 구하는 정보를 더 많은 어르신들께 전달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제 여섯 번째 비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질병별 맞춤 올리브유 선택법입니다. 스페인 코르도바 대학 올리브유 연구소의 안토니오 로메로 교수님과 함께 십 년간 연구한 결과 올리브유 품종에 따라 질병 치료 효과가 완전히 다르다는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심장이나 혈관 질환에는 스페인산 피쿠알 품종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이 품종에는 올레산 함량이 높아서 혈관 건강에 특히 좋습니다. 관절염에는 그리스산 코로네이키 품종이 최고입니다. 이 품종에는 올레오칸탈이라는 특별한 성분이 다른 품종보다 세 배 많이 들어있어서 이부프로펜과 비슷한 염증 감소 효과를 냅니다. 창원에 사는 윤복남 할머니가 바로 이 품종으로 이십 년간의 관절염을 극복하셨습니다.
윤 할머니가 눈물을 흘리며 말씀하셨어요. 이십 년 만에 처음으로 손자 옷을 직접 입혀줄 수 있게 됐어요. 올리브유가 이렇게 다를 줄 몰랐어요. 당뇨병에는 이탈리아산 프란토이오 품종이 혈당 조절에 가장 좋습니다. 이 품종에는 히드록시티로솔이라는 성분이 많이 들어있어서 인슐린이 잘 작동하도록 도와줍니다. 울산에 사는 박정수 할아버지는 십오 년간 당뇨병으로 고생했는데 이 품종을 사용한 후 혈당이 이백에서 백이십까지 떨어졌습니다. 박 할아버지가 기뻐하며 말씀하셨어요. 당뇨약도 절반으로 줄일 수 있었어요. 정말 믿기 어려운 일이에요. 일곱 번째 비밀, 절대 하면 안 되는 위험한 사용법입니다. 올리브유를 튀김용으로 재사용하면 안 됩니다. 트랜스 지방으로 변해서 오히려 혈관에 염증을 일으킵니다. 한 번에 너무 많이 마시면 안 됩니다. 췌장에 무리를 줄 수 있습니다. 담석증이 있는 분들은 조심해야 합니다. 담낭 수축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급성 췌장염을 앓으신 분들은 반드시 의사와 상담 후 사용하세요. 혈액 응고 장애가 있는 분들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여덟 번째 비밀, 올리브유의 효과를 떨어뜨리는 음식들입니다. 올리브유와 유제품을 함께 많이 먹으면 칼로리가 너무 높아져서 살이 찔 수 있습니다. 가공식품과 함께 먹으면 올리브유의 좋은 효과가 상쇄될 수 있습니다. 술과 함께 먹으면 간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설탕이 많이 들어간 음식과 함께 먹으면 혈당 조절 효과가 떨어집니다. 아홉 번째 비밀, 계절별 올리브유 사용법입니다. 봄에는 해독 효과를 높이기 위해 아침 빈속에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여름에는 더위를 식히기 위해 시원한 샐러드와 함께 드세요. 가을에는 면역력 강화를 위해 마늘과 함께 드세요. 겨울에는 혈액순환을 위해 따뜻한 차와 함께 드시면 좋습니다. 열 번째 비밀, 나이별 올리브유 섭취량입니다. 육십 대에는 하루 한 숟가락이 적당합니다. 칠십 대에는 하루 두 숟가락까지 가능합니다. 팔십 대 이상에서는 하루 한 숟가락을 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개인차가 있으니 처음에는 적은 양부터 시작해서 점차 늘려가세요. 이제 드디어 제가 삼십 년간 연구해서 완성한 올리브유 황금 레시피를 공개할 시간입니다. 이 레시피를 따른 수백 명의 환자분들이 기적 같은 회복을 경험했습니다. 이제 여러분도 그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박진수 교수의 올리브유 황금 레시피. 재료: 진짜 엑스트라버진 올리브유 한 숟가락, 방울토마토 세 개 심장혈관 건강용, 다진 마늘 반쪽 염증 감소용, 호두 한 주먹 뇌 건강용. 만드는 방법. 첫째, 매일 아침 일어나서 공복에 올리브유 한 숟가락을 먼저 드세요. 둘째, 오 분 후에 토마토, 마늘, 호두를 함께 드세요. 셋째, 삼십 분 후에 아침 식사를 하세요. 이 레시피를 따른 환자분들의 결과는 정말 놀라웠습니다. 혈압이 평균 삼십 내려갔습니다. 콜레스테롤이 평균 오십 줄었습니다. 혈당이 평균 사십 줄었습니다. 염증 수치가 평균 육십 퍼센트 줄었습니다. 대전에 사는 조영희 할머니가 이 레시피를 육 개월 따르신 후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삼십 년간 먹던 혈압약을 끊었어요. 의사 선생님도 믿기 어렵다고 하셨죠. 이제 손주들과 여행도 다니고 등산도 해요. 이 나이에 이렇게 건강해질 줄 몰랐어요. 부산에 사는 이명수 할아버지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십오 년간 조절되지 않던 콜레스테롤이 정상으로 돌아왔어요. 심장 두근거림도 사라지고 숨쉬기도 편해졌어요. 정말 감사해요. 제주에 사는 박영희 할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십오 년간 고생한 관절염이 거의 사라졌어요. 이제 계단도 뛰어 올라갈 수 있어요. 손주들이 할머니가 젊어졌다고 해요. 하지만 반드시 지켜야 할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담낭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의사와 상담 후 사용하세요. 급성 췌장염을 앓으신 분들은 조금씩부터 시작하세요. 혈액 응고 장애가 있으신 분들은 주의하세요. 너무 많이 드시는 것은 금물입니다. 하루 두 숟가락을 넘지 마세요. 또한 올리브유 보관법도 중요합니다. 햇빛을 피해서 시원하고 어두운 곳에 보관하세요. 뚜껑을 꼭 닫아서 공기가 들어가지 않게 하세요. 개봉 후 육 개월 안에 사용하세요. 냉장고에는 보관하지 마세요. 올리브유가 굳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진짜 올리브유 구별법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진짜 엑스트라버진 올리브유 확인 방법. 색깔 진한 금색 또는 녹색인지 확인하세요. 냄새 풀 냄새나 과일 향이 나는지 맡아보세요. 맛 약간의 쓴맛과 매운맛이 있는지 확인하세요. 가격 이백오십 밀리리터 기준 이만 원 이상인지 확인하세요. 원산지 스페인, 이탈리아, 그리스산인지 확인하세요. 수확 날짜 수확 날짜가 적혀 있는지 확인하세요. 포장 어두운 유리병에 들어있는지 확인하세요. 여러분께 한 가지 더 중요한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왜 이런 정보를 공개하는지 궁금하실 거예요. 사실 이런 정보를 공개하면 제약회사들이 좋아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저는 의사로서 환자분들의 건강이 최우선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본 너무나 많은 기적들을 혼자만 알고 있을 수는 없었습니다. 창원에 사는 김철수 할아버지는 심근경색으로 쓰러진 후 제 처방을 따랐는데 일 년 후 마라톤을 완주하셨습니다.
부산에 사는 정순자 할머니는 치매 초기 진단을 받았는데 이 방법을 따른 후 인지 기능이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대구에 사는 이병호 할아버지는 당뇨합병증으로 발가락 절단 위기에 있었는데 이 방법으로 혈당을 조절해서 수술을 피할 수 있었습니다. 이런 기적들을 보면서 저는 확신했습니다. 이 정보는 반드시 더 많은 분들께 전해져야 한다고요. 여러분도 이제 이 비밀을 알았으니 꼭 실천해 보세요. 그리고 효과를 보시면 댓글로 경험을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이 다른 분들의 생명을 구할 수도 있습니다. 올리브유는 단순한 기름이 아닙니다. 수천 년 동안 지중해 사람들의 건강을 지켜온 자연의 명약입니다. 그리스 신화에서 아테나 여신이 인간에게 준 최고의 선물이 바로 올리브나무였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정말 신이 내린 선물 같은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기억하세요. 아무리 좋은 것도 올바른 방법으로 써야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알려드린 모든 방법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질병별 올리브유 처방. 심장병, 고혈압 스페인산 피쿠알 품종, 아침 빈속 한 숟가락, 토마토와 함께. 관절염, 류마티스 그리스산 코로네이키 품종, 아침 빈속 한 숟가락, 마늘과 함께. 당뇨병 이탈리아산 프란토이오 품종, 아침 빈속 한 숟가락, 견과류와 함께. 치매 예방 어떤 품종이든 견과류와 함께 꾸준히 섭취. 사용법 요약. 시간 아침 빈속이 가장 좋음. 온도 백육십 도 이하에서만 사용. 보관 어둡고 시원한 곳 밀폐 보관. 양 하루 한 마이너스 두 숟가락, 나이에 따라 조절. 기간 최소 석 달 이상 꾸준히. 절대 금지사항. 튀김용으로 재사용 금지. 한 번에 많이 마시기 금지. 저녁 늦게 많이 먹기 금지. 가짜 올리브유 사용 금지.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은 여러분 손에 달려 있습니다. 손주의 결혼식, 증손자의 첫돌, 그리고 그보다 더 많은 소중한 순간들을 건강하게 지켜보실 수 있는 열쇠가 바로 여러분 부엌에 있습니다. 올리브유는 그 열쇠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올바른 방법으로 사용했을 때만 그 진가를 발휘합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모든 방법들을 차근차근 따라해 보세요. 처음엔 변화가 느껴지지 않을 수도 있지만 꾸준히 하시면 분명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겁니다. 제 환자분들처럼 여러분도 건강한 백 세 시대의 주인공이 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것만으로도 이미 건강한 첫걸음을 내디디신 겁니다.
이제 실천만 남았습니다. 내일 아침부터 당장 시작해보세요. 진짜 엑스트라버진 올리브유 한 숟가락으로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변화를 응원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가족분들과 친구분들, 지인분들께도 꼭 공유해주세요. 건강한 정보는 나누면 나눌수록 더 많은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올리브유와 함께 먹으면 더욱 효과적인 다른 천연식품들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건강하세요, 여러분. 긴 시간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